안녕하세요, 보름쓰입니다. 이번 영상은 배경과 인물을 극단적으로 분리해서 인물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편집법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오늘 할 방법은 포토샵의 자동 처리 기능을 응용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하던 작업보다 훨씬 쉽고 빨라졌기 때문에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저희가 인물 사진을 찍었는데 배경에 너무 다양한 요소가 많아서 인물에게 집중이 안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사진에 적용하시면 굉장히 효과가 좋은 편집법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다음.
자, 먼저 포토샵을 켜볼게요. 포토샵이 켜지면 이 화면이 나오고요. 상단 왼쪽에 파일, 오픈을 눌러서 사진을 불러와 줍니다. 이 사진은 뒤에 배경에 다양한 요소가 있기 때문에 모델에게 집중이 안 되는 사진입니다. 그래서 배경과 모델을 분리해서 배경에 흐림 효과를 극단적으로 줘서 모델에게 집중하게 할 거예요. 같은 예제 사진으로 편집할 분들은 하단에 사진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두었습니다. 같은 사진으로 해도 되고 자신이 촬영한 사진을 사용해서 응용해서 따라해도 됩니다. 사진을 불러오면 이 화면이 떠야 하고요. 우측 하단에 레이어 창이 있으면 오늘의 기능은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이어 창이 없는 분들은 상단에 윈도우, 레이어를 클릭하면 레이어 창이 활성화됩니다. 가장 먼저 현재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서 이름을 원본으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원본 레이어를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위로 올려주면 원본 레이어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복사한 레이어의 이름을 분리된 배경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할 작업은 배경과 인물이 같은 사진에 있어서 분리해주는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작업을 하기 전에 원본 레이어 앞에 눈 모양을 클릭해서 원본 레이어를 비활성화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분리된 배경 레이어를 클릭한 후에 바로 위에 있는 Properties 메뉴에 Select Subject를 클릭해 줍니다. 혹시 이 메뉴가 없는 분들은 윈도우에서 Properties를 클릭해주면 활성화됩니다. Select Subject를 클릭하게 되면 포토샵에서 자동으로 사진의 주인공인 인물의 영역을 잡아주는데요. 이 기능은 굉장히 편한 기능이지만 현재 사진처럼 배경과 인물이 비슷한 톤일 때는 영역이 깔끔하게 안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진 위에서 Alt를 누른 상태로 휠을 돌리면 사진의 확대 축소를 할 수 있는데요. 확대를 한 상태에서 사진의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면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로 클릭 드래그를 하면 이동이 됩니다. 확대를 해보면 영역이 잘못 선택된 부분들이 보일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 Lasso tool을 이용해서 영역을 변경해 줄게요. Lasso tool은 왼쪽 툴 메뉴에 있고요. 단축키는 L입니다. 같은 단축키인 메뉴가 하나 더 있어서 Shift L을 눌러서 번갈아 가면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를 선택하고 사진에서 클릭 드래그를 하면 영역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미 인물을 따라 영역이 선택된 상태라서 영역을 추가하거나 제거해주기 위해선 단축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해줘야 합니다. 추가로 영역을 선택하기 위해선 Shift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면 되고요. Shift를 누르면 마우스 커서 옆에 플러스 키가 생기면서 추가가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그대로 원하는 영역만큼을 지정해서 추가시켜주면 됩니다. 반대로 영역을 빼주고 싶은 부분은 Alt를 누르고 작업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인물의 테두리를 따라가면서 작업을 해줍니다. 자, 여러 곳을 이동해가며 작업을 해주세요. 작업을 다 했으면 컨트롤 숫자 영을 누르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올 수 있고요. 인물이 선택된 영역을 지정했다면 이제 배경과 인물을 분리해 줄 겁니다. 레이어 중에 분리된 배경 레이어를 선택해 준 상태에서 컨트롤, Shift, J를 누르면 선택된 영역만 따로 분리돼서 상단 레이어에 생기게 됩니다. 인물이 있는 레이어의 이름을 인물로 변경해 줄게요. 앞쪽에 눈 모양을 클릭하면 분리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분리를 해서 분리된 배경 레이어에 구멍이 뚫려버렸습니다. 이 부분을 메꿔줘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구멍이 뚫려버린 영역을 선택하고 채우기 기능을 이용해서 채워주면 됩니다. 영역을 선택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인물 레이어의 영역을 가져오는 방법인데요. 컨트롤을 누른 상태로 인물 레이어를 클릭하게 되면 인물의 테두리를 따라서 영역이 선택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분리된 배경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 단축키 Shift 에프오를 눌러줍니다. 그럼 메뉴창이 하나 뜨는데요. 딱 하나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최상단에 컨텐츠를 Content Aware로 선택을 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그럼 그 영역 주위를 자동으로 계산해서 포토샵에서 사진을 채워줍니다. 기능을 적용하면 아시겠지만 테두리 부분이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그 부분은 인물 레이어에 눈을 켜주면 가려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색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인물로 가려진 부분인데 굳이 구멍을 메꿔야 하는 이유는 나중에 다른 기능을 적용했을 때 구멍이 늘어지면서 어색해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작업의 자연스러움을 더하기 위해서 해주는 거예요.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된 영역을 해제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할 작업은 배경에 흐림 효과를 줄 건데요. 분리된 배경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상단 메뉴, 필터, Neural Filter, Depth Blur를 선택해 줍니다. 우측에 원 모양을 클릭하면 활성화되는데요. 그럼 자동으로 뒤쪽에 흐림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메뉴가 많지만 저희가 수정할 부분은 딱 하나예요. 메뉴 최상단에 사진이 있는데요. 그 사진에서 인물과 같은 위치에 있는 부분을 클릭해 줍니다. 현재 사진은 통나무가 인물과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통나무를 클릭해 줄 겁니다. 그럼 그 부분을 기준으로 뒤쪽은 흐림 효과가 적용이 되는데요. 스크롤 아래로 약간 내려서 하단에 Blur Strength를 구십까지 올려줍니다. 그렇게 되면 더 극단적으로 배경과 인물이 흐림 효과로 인해서 분리가 되게 됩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그럼 레이어 창에 새로운 레이어가 생기면서 흐림 효과가 적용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새로 생긴 레이어의 이름을 흐림 효과 배경이라고 변경해 줄게요. 자, 원본과 비교를 해볼게요. 확실히 뒷배경이 극단적으로 흐려져서 인물에게만 집중이 됩니다. 저희가 작업 초반에 인물을 배경과 분리한 이유는 방금 전 적용한 Depth Blur 때문인데요. 인물을 분리하지 않고 기능을 적용하면 인물의 밑부분인 통나무까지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물을 분리해서 따로 떼어놓고 배경에게만 Depth Blur를 적용시킨 후 통나무를 기준으로 뒤쪽만 흐려지게 만드는 거죠. 자, 이제 할 작업은 뒤에 배경의 색감을 변경해 줄 건데요. 색감 변경 방법은 정말 다양하고 많습니다. 커브를 이용하거나 Camera Raw Filter로 들어가서 수정하는 방법이 있지만 오늘 할 방법은 색다른 방법으로 색감을 변경해 볼게요. 레이어 창을 다시 보시고요. 흐림 효과 배경 레이어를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상단 메뉴, 필터, Neural Filter, Harmonization 기능을 선택해 줍니다. 이 기능은 이천이십이 년 포토샵에서 새로 나온 기능인데요. 원래는 사진끼리 합성할 때 자연스러운 합성을 위해 색을 변경해주는 기능입니다. 기능의 쓰임새는 다르지만 이 기능을 이용해서 색감 보정을 해볼게요. 우측 원을 누르면 메뉴가 활성화되는데요. 설정창에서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분리된 배경 레이어로 선택해주세요. 그러면 색감이 훨씬 더 진한 색감으로 변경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이 기능은 이런 용도가 아니지만 색감이 똑같은 같은 사진으로 적용을 했을 땐 색감이 더 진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저도 우연치 않게 발견한 부분이라 정확한 원리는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자, 그 상태로 오케이를 누르면 레이어가 생성되면서 색감이 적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새로 생성된 레이어의 이름을 색상이 변경된 배경으로 바꿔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상단에 노멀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이 메뉴는 블렌딩 모드인데요. 두 가지 사진을 합성할 때 색과 밝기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해주는 모드들입니다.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지만 제가 고를 메뉴는 컬러 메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진마다 어울리는 블렌딩 모드가 다릅니다. 블렌딩 모드를 바꿔가면서 자신의 사진에 가장 어울리는 색감을 골라주면 사진이 완성되는 거죠.
혹시 인물의 밝기를 올리거나 내리고 싶은 분들은 인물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컨트롤 M을 누르면 커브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중앙에 대각선으로 그어진 선이 있는데요. 위로 올리면 사진이 밝아지고 아래로 내리면 어둡게 변경이 되니까요. 자신이 원하는 만큼 수정을 해주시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사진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원본과 비교를 해볼게요. 사진의 색감이 고급지고 뒤에 배경이 흐려져서 인물에게만 집중되는 매력적인 사진으로 변경됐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해서 다양한 사진을 매력적으로 변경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티끌만큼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